Good morning 큐티 가족 여러분. 가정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 외에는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말을 주장하면 부부싸움이 되고 또 자녀들과도 소통에 문제가 생깁니다. 왜 그럴까요? 내 주장만 하는 것은 지식이 있어서 옳고 그름이 확실해 가지고 전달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결단코 지혜롭지 못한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지혜의 근본이신 예수님도 율법주의적으로 우리에게 어떤 것을 강요하기보다는 사랑으로 먼저 다가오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어주셨고 그 사랑이 우리를 살렸고 변화시키고 마음의 문을 여셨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며 지혜로운 말로 가정과 또 사회를, 우리의 일터를 변화시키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부를 찬송은 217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입니다. 다 함께 1절을 찬송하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보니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들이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자들이라고 음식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명철자들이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지식인들이라고 은총을 입는 것이 아니니 이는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분명히 사람은 자기의 시기도 알지 못하나니 물고기들이 재난의 그물에 걸리고 새들이 올무에 걸림같이 인생들도 재앙의 날이 그들에게 홀연히 임하면 거기에 걸리느니라. 내가 또 해 아래에서 지혜를 보고 내가 크게 여긴 것이 이러하니 곧 작고 인구가 많지 아니한 어느 성읍에 큰 왕이 와서 그것을 에워싸고 큰 흉벽을 쌓고 치고자 할 때에 그 성읍 가운데에 가난한 지혜자가 있어서 그의 지혜로 그 성읍을 건진 그것이라. 그러나 그 가난한 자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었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르기를 지혜가 힘보다 나으나 가난한 자의 지혜가 멸시를 받고 그의 말들을 사람들이 듣지 아니한다 하였노라. 조용히 들리는 지혜자들의 말들이 우매한 자들을 다스리는 자의 호령보다 나으니라. 지혜가 무기보다 나으니라. 그러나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하느니라.
우리가 요즘 이런 말을 가끔 합니다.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긴다. 그래서 목소리를 항상 높이고 주장하고 그래야 내가 이 경쟁하는 데서 앞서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이상한 이 세상적 통념이 있는데, 오늘 말씀은 방금 읽어드린 것처럼 전혀 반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7절 말씀 보니까 조용히 들리는 지혜자들의 말들이 우매한 자들의 다스리는 자의 호령보다 낫다. 조용한 것이 호령보다 낫다. 어쩌면 이 세상에서 이 목소리 큰 자가 이긴다는 말하고는 얼마나 상반되는 이야기입니까? 참 지혜가 얼마나 우리에게 소중한 것인지 오늘 말씀은 아무리 큰 왕이 우리의 성을 에워싸도 가난한 지혜자가 성을 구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면서 지혜가 그 수많은 무기와 강력한 그 어떤 최신식의 첨단 무기보다도 더 나은 게 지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지식을 가지고 서로 견주고 누구의 지식이 더 앞섰느냐, 누구의 지식이 더욱더 이 업데이트된 하이텍이냐, 뭐 이런 거 가지고 우리는 경쟁을 할 것입니다. 근데 정작 우리의 삶 속에 필요한 것은 그런 하이텍 최고의 기술보다는 오늘 하루를 사는 지혜, 아내와 남편에게 말을 건네는 대화의 지혜, 자녀들과 소통할 수 있는 부모의 지혜, 지혜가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이 신혼부부가 되어서 처음에 아이를 낳을 때 얼마나 불안하고 걱정이 되고 그렇습니까? 마치 애가 애를 낳았으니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그때 이미 우리를 키워주셨던 부모님들은 지혜가 있지 않습니까? 그 세월 속에 배운 지혜가 오히려 어떻게 아이가 감기에 걸리면, 아이가 울면, 아이가 고열에 시달리면 어떻게 대처할지 지혜가 있는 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생선을 먹다가 가시가 목에 걸렸습니다. 무슨 하이테크 기술로 그 가시를 뺄 수 있겠습니까? 뭐 젓가락으로 빼겠습니까? 아무리 flashlight를 켜고 뭐 쪽집게 같은 것으로 가시를 빼려고 해도 그게 쉬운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옛날 어른들처럼 그냥 쑥떡을 그냥 한 입에 넣어서 꿀꺽 삼키면 된다라고 하시는 옛날 어른들의 말씀, 정말 그대로 하니까요 가시가 없어졌어요. 참 이것이 인생을 오래 사셨던 우리 어른들의 지혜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노인들, 즉 백발 앞에서 일어서라, 존경을 표하라고 하는 말이죠. 지혜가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된 지혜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살면서도 오랜 세월 속에 경력 속에 얻어지는 것도 지혜라고 한다면, 우리가 신앙 안에서 이 만물의 주인 되시고 온 세상이 그로 말미암은 참된 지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주님으로 섬긴다면 참된 지혜가 바로 그 영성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속에서 있다고 분명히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도 정말 힘자랑하면서 누가 더 힘이 세냐 씨름대회를 하는 이런 세상 속에서 지혜 있는 자가 실은 힘이 없어도 힘이 더 상대적으로 큰 사람을 넘어뜨릴 수 있듯이 오늘도 힘겨루는 세상 속에서 참된 지혜자의 모습으로 상대적으로 혹 힘이 약해도 하나님의 지혜로 넉넉히 악한 궤계를 무찌르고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로 승리하는 귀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힘겨루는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자 되게 해주시고 성을 에워싸는 강력한 공격이 있어도 가난한 지혜자가 성을 구하듯 오늘도 우리의 가정을 구하는 자, 우리의 일터를 구하는 자, 우리의 삶을 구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된 지혜임을 믿습니다. 말씀으로 얻는 지혜를 오늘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셔서 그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또 뵙겠습니다.